안녕하세요. 꽃편지입니다. 우리 집 정원에 이런 바위가 있는데요. 제가 이 멋진 바위를 몰라봤더라고요. 요즘에 제가 바위솔에 관심이 많아졌거든요. 이곳에 바위솔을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위를 가리려고 일부러 키가 큰 꽃들을 이 주위에 심었었거든요. 그래서 먼저 그늘지게 하는 키가 큰 꽃들을 제거해 줄게요. 이 바위를 멋지게 꾸미면 또 색다른 정원이 될 것 같습니다. 여름 동안 다양한 색으로 저를 행복하게 해주었던 백일홍 꽃인데요. 키가 크기도 하고 또 지금은 지는 시기여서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장미나무인데요. 너무 오래되어서 잘라줄게요. 나무가 한 이십오 년이 넘은 것 같은데요. 가시만 굵고 꽃도 거의 안 피우더라고요. 얼마 전에 가시에 찔렸는데 정말 아팠어요. 뿌리가 일부는 썩었습니다. 바위 앞에 꽃무릇이 있는데요. 얼마나 잘 번지는지 구근을 제거합니다. 뿌리만 달리면 상처가 조금 나도 다 살더라고요. 여기 보세요. 이제 꽃이 지고 잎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근 하나만 심어도 다음 해에 많은 번식을 볼 수 있어요. 이 구근은 필요하신 분께 보내드립니다. 꽃무릇 구근에는 리코린이라는 독성이 있습니다. 장갑을 끼시고 만지시기 바랍니다. 숨어있는 구근이 많이 있습니다. 파도 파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잎사귀가 많이 올라왔죠? 지금 이제 꽃이 지고 잎사귀가 올라오는 시기예요. 바위 밑에 흰꽃 세덤도 심어보겠습니다. 일부는 심어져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키가 작은 세덤 종류를 참 좋아합니다. 땅에 풀이 나는 것을 막아주기도 하고요. 무엇보다도 강하고 월동도 잘 되고 잘 번식해서 좋습니다. 그동안 키 큰 꽃으로 바위를 가렸었는데 이제는 바위를 변신시켜 보겠습니다. 우리 집은 바위 위에 정원이 있어요. 신기하죠? 바위 위에 나무도 잘 살고 돌나물도 살고 이끼도 잘 삽니다. 일부러 물을 주면서 이끼를 기르고 있습니다. 파릇파릇 예쁘죠?
이곳에 있는 이끼를 떼어다가 바위솔 심는 바위 위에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이끼는 쉽게 잘 떨어집니다. 이끼는 생명력이 정말 강하답니다. 지구의 식물 중에 오랫동안 살아남는 것이 이끼래요. 이끼는 일만 삼천여 종이 있대요. 선태식물에 속하는 은하식물로 잎과 줄기의 구별이 분명하지 않고 뿌리로 물과 영양분을 흡수하지 않고 잎 전체로 흡수한대요. 직광보단 반음지에서 자라면 좋겠지요. 습도 조절, 냄새 제거, 미세먼지 제거 등에 좋고요. 상쾌한 피톤치드를 많이 내품어서 공기 정화에 좋습니다. 이끼가 자란 흙이에요. 바위가 깨져서 생긴 흙입니다. 이끼가 살았던 환경과 비슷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모래와 돌이 깨져서 생긴 흙을 이곳에 뿌려주었습니다. 저는 이곳에 이끼를 그냥 올려줍니다. 어떤 분들은 논흙을 발라서 이끼를 붙여주기도 하시고요. 또 바둑으로도 붙여주시고요. 또 생명토를 붙여서 이렇게 이끼를 심기도 하시는데 저는 그냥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끼는 물만 주면 바로 파릇파릇해집니다. 어젯밤에 비가 와서 싱싱한 이끼가 되었습니다. 제가 잘 관리해주면 잘 살겠죠? 이끼는 어떤 환경에서도 잘 자라기 때문에 관리가 쉽습니다. 특히 습기를 좋아하니까 물도 자주 줘야 되겠습니다. 그냥 무심한 듯 툭툭 던져놓습니다. 잘 자랄 것 같습니다. 바위 위에 이끼를 올려놓으니까 지저분한 곳도 가려지고요. 또 한층 더 멋스럽습니다. 작품이 되는 것 같아요. 바위솔을 심어봅니다. 하엽을 제거하고 심습니다.
바위 위에 자갈을 깔고요. 그 위에 모래 깔고 마사토와 상토, 밭흙을 약간 넣었습니다. 바위솔은 물빠짐이 좋아야 됩니다. 바위 위에 처음 심어봅니다. 잘 살겠죠? 뿌리가 상하지 않게 조심했어요. 겨울에 월동을 해야 하기에 스트레스를 덜 받아야 되겠죠? 뿌리가 자리를 잘 잡았으면 합니다. 혹시 몰라서 큰 바위솔을 조금만 샀어요. 월동이 잘 된다고 듣기는 들었는데요. 어떨런지 모르겠습니다. 만일 바위솔이 성공하면 자구가 많이 달리겠죠? 기대하고 고대해봅니다. 바위솔을 다 심었습니다. 마사토를 위에 깔아줍니다. 바위솔 작은 아이들은 뿌리가 없네요. 다 아시죠? 이 가을에 부지런히 뿌리를 내려서 겨울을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긍정의 힘! 마사토 깔아줄 때 숟가락을 사용하니까 참 편리하고 좋습니다. 생각보다 정성과 손길이 많이 갔습니다. 저의 정성을 먹고 있으니 쑥쑥 자라길 기대해 볼게요. 마사토도 다 깔아주었답니다. 짜잔! 아무것도 없던 바위가 이렇게 멋지게 변했답니다. 내년에는 어떻게 더 변할까요? 기대해 봅니다.